신혼여행 특별하게 가고 싶다는 분들, 여친 없는 또떠남이 예비신부 기다리며 짜놓은 신행 코스 공개합니다. 먼저 유럽은 가고 싶은데 휴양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가고 싶은 유럽 도시와 지중해 휴양지를 조합하면 되는데요. 스페인 며칠 여행하고 축구선수 이강인도 간다는 휴양지 마요르카에서 힐링까지 마치고 돌아오면 되죠. 이때 항공권 검색은 다구간을 선택해서 바르셀로나에 머물고 싶은 날짜 넣고 구간을 추가해서 마요르카까지 넣은 다음 검색하면 됩니다. 스페인 말고 이탈리아 가고 싶다. 로마로 인해서 밀라노까지 여행 후 제가 진짜 강추하는 시칠리아에서 휴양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짜면 이탈리아 남부 북부의 시칠리아 휴양까지 갑벽하죠. 근데 전 평생 한 번인 신혼여행은 최대한 멀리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아프리카나 보라보라, 남미 추천드립니다. 신행이 아프리카는 너무나 빡셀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최고급 포시즌스 세렝게티에서 수영하며 야생동물이랑 하이파이브하고 여행 뒤쪽에 잔지바르나 아프리카의 몰디브, 세이셸 또는 모리셔스까지 붙이면 완전 특별하면서 넘나 럭셔리한 신혼여행 완성. 보라보라는 너무 멀고 비싸서 신혼여행 아니면 평생 가보기 힘든 곳인데요. 휴양지 땡기는데 평범한 곳 싫다는 분들 가보면 좋고요. 한반도에서 제일 멀리 떨어진 남미도 강추인데 미국이나 멕시코 경유해서 페루 리마로 들어가 마추픽추, 쿠스코 구경하고 소금 사막으로 유명한 볼리비아 우유니 사막에서 추억 만든 다음에 세계에서 가장 건조한 아타카마 사막 들렀다 칠레 산티아고에서 아웃하시면 됩니다. 역시 남미도 돈만 쓰면 벨몬드 같이 진짜 럭셔리한 리조트에서 힐링하며 여행할 수 있죠. 이 정도면 진짜 준비된 남자인데 전 신혼여행 언제 가나요? 아, 갑자기 눈물 나네.